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.
그냥 옛말 같죠. 그런데 이 말 과학적으로 진짜 근거가 있습니다. 사과의 혈당 지수는 36. 엄청 낮은 수치예요. 당뇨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죠. 그런데 진짜 핵심은 펙틴입니다. 사과에 들어있는 수용성 섬유질인데요. 이 펙틴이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줍니다. 게다가 사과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. 이게 세포 손상을 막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실제로 옥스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사과 한 개를 먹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무려 28%나 줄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하나. 껍질을 꼭 같이 먹어야 합니다. 항산화 물질의 대부분이 껍질에 몰려있거든요. 유기농 사과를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고 하루 한 개 아침 식사와 함께 먹어보세요. 그 한 입이 당신의 혈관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의사를 멀리하는 가장 맛있는 습관, 그게 바로 사과 한 개의 힘입니다.